캔디크러쉬소다 광고.
우리가 만들어 소다!
유반장 대 광희.
네, 오늘의 묘수는요, 조훈현 구단과 함께합니다. 아, 깊은 고민에 빠지시나요? 물고기를 만들 것이냐, 자, 아니면은 요렇게 줄무늬를 만들 것이냐. 자, 볼까요?
아, 신의 한 수.
줄무늬와 줄무늬가 겹쳐지면서 아다닥, 아다닥, 아, 서다, 가라. 아우, 시원해. 내 삶의 스윗소다 캔디크러쉬소다.
지금 다운받으세요.
저런 느낌인가요?
아, 물고기 된다고요?
물고기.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스웨덴 잉어처럼 부드럽게. 이번에 상어처럼 해볼까요? 상어? 참치처럼. 풍선발 안에 제가 들어있는 거예요, 지금?
좋아, 좋아.
오, 세상에. 어, 저는 이거 나가고 싶어요. 소다에 미쳤어요. 내 삶의 sweet 소다, 캔디크러쉬소다. 지금 다운받으세요.
캔디크러쉬소다 광고.
우리가 만들어 소다.
유반장 대 광희.
네, 오늘의 묘수는요, 조훈현 구단과 함께합니다. 아, 깊은 고민에 빠지시나요? 물고기를 만들 것이냐, 자, 아니면은 요렇게 줄무늬를 만들 것이냐. 자, 볼까요?
아, 신의 한 수.
줄무늬와 줄무늬가 겹쳐지면서 아다닥, 아다닥, 아, 서다, 가라. 아우, 시원해. 내 삶의 스윗소다 캔디크러쉬소다.
지금 다운받으세요.
저런 느낌인가요?
아, 물고기 된다고요?
물고기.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스웨덴 잉어처럼 부드럽게. 이번에 상어처럼 해볼까요? 상어? 참치처럼. 풍선발 안에 제가 들어있는 거예요, 지금?
좋아, 좋아.
오, 세상에. 어, 저는 이거 나가고 싶어요. 소다에 미쳤어요. 내 삶의 sweet 소다, 캔디크러쉬소다. 지금 다운받으세요.